제 10일과 집안일, 집안일, 의무계삼야. 더럽다, 더럽다, 니팟디, 깨끗하다, 깨끗하다, 단신디, 어지럽다, 어지럽다, 쇽바디, 장동되어 있다, 장동되어 있다, 시시이비니디, 신니니디, 먼지를 떨다, 먼지를 떨다 봉가디 청소기를 돌리다 청소기를 돌리다 봉소우세편 봉소우티 청소를 하다 청소를 하다 단시이로디 장니하다 정리하다, 장니하다 정리하다, 시시이이타디 쓰다 쓰다 드게시레디다닫 다타 뿌따이티 똑티 쓰레기를 버리다 是咧，今日玻璃台也卖别滴，场所多古，场所多古，但是也同别是别茶卤，别茶卤，特别是干嘞，干嘞，正在为手机套，手机套，特殊包，为个人的 notebook，为个人的 notebook，哪样产品啊，帮着咱买？必要哈哒。 필요하다 로아디 집안일 집안일 이무게사 바브하다 바블지다 바블하다 바블지다 터민사디 설거지를 하다 설거지를 하다 북한세디 밥솥 밥솥 터민바오 냄비 냄비 히오 프라이팬 프라이팬 데오 주반세제 주반세제 북한세이섭야 빨래를 하다 빨래를 하다 어외어디 세탁기를 돌리다 세탁기를 돌리다 어외숄 앳핀 어외숄디 빨래를 널다 빨래를 널다 어외란디 빨래를 걷다 빨래를 걷다 어외어디 옷을 다리다 옷을 다리다 미부다이디 옷스개다 옷스개다 어외카우디 세탁 세제 세탁 세제 어외숄 앳야 다리미 다리미 미부 작업장 작업장 롱앙궁 이따가 이따가 가나니 위지 위지 산다 지만재 향용사 향용사 이 대표 글리야 남아오디다나 방시방시 니란 명사 명사 낀 종얀재 종얀재 동덜랍 비슨네시제 시제 아마르게 레트웨 배추리안 배추리안 숨비된 법만아 부과하다 부과하다 물가칸디 제도 제도 생애 지장되다 지장되다 단맛이 구역 구역 산호 쓰레기봉투 쓰레기봉투 아마에 판매하다 판매하다 양차디 담다담다대디 재활용, 재활용, d 래동 t 제재활용 r 재활용 a y 래동 r 노재 d 하다재 e 하다 n 라디 c e 다 a y 다 a r 디 효과, 효과, 아주야 w a r 적으로전 w 적으로 n 나 Don 실시되실시되 진동디 분리하다 분리하다 괴잔디 수거하다 수거하다 수상디 일반 쓰레기 일반 쓰레기 다음에 아마 대형 쓰레기 대형 쓰레기 아지막 허노 허노 오해할 헐다 헐다 오난디 향관등 향관등 미자 건전지 건전지 배터리 정해지다 정해지다 단말 다디 물기물기 아지 빼다 빼다 페리 정유 정유 아미오사 규격별로 규격별로 외사 라이 사노 라 리터 리터 리다 스티커를 붙이다 스티커를 붙이다 스티커 아디 주민자치센터 주민자치센터 도반이 산다 정이류 정이류 사쿠네로다더 비씨냐 임장류임장 빈공을로 플럭스드뉴 플럭스테뉴 블레스트묘사 수고함 수고함 숨비봉 수상봉 문을 열다 문을 열다 다가오프다 문을 닫다 문을 닫다 다가 빨리 널다 놀다 쩨디 좁다 좁다 찐디 지저분하다 지저분하다 니벳 쇼부 이디 부탁 부탁고니 당진. 아까 아까 서서롱가 바로 바로 다이아이 채친 싫다 싫다 몽디 글쎄요. 글쎄요. 뭐 별아부 앞으로 앞으로 시샤 분리배출 분리배출 쾌자선배치 유리 유리 판만 정리 정리 석구 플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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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버리다 따로 버리다 따뜻손디 수거함에 버리다 수거함에 버리다 시비네 손디 시작하다시작하다 사덴디 디자루디자루드디어 쓰다 쓰다 드디 레디 켄켄땀부 바다 바다 댐ье 몬 탐몬 그래 바 갑자기 갑자기 요트이웨웨 발로 아자 두아주다 도와주다 꾸니베디 그러면 그러면 라소입 천천히 천천히 피피진 제거하다 제거하다 빼다 빼다 베디 답변, 답변, 제유 달걀 껍데기 달걀 껍데기 제우커 담요 담요 상, 총삼 위류위류 의외사 보통 보통 뽕아 앞에 행정 보지 센터 행정 보지 센터 러무 보롱 일 센터 주택 가 주택 가에이 골목 골목 란자 백기물백기물 숨겨 주시 비용 비용 아프고 가.